안녕 여러분, 오늘은 테무깡 영상입니다. 아니 제가 사실 테무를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무슨 콘텐츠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아 나도 테무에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테무깡 영상 찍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테무 측에서 저한테 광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첫 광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나의 어떤 가능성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을까? 이게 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이제 저와 같은 테무 신규 회원이신 분들은 테무 앱을 먼저 다운로드 하시고 이 코드를 입력하시면 13만원 쿠폰팩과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구매 혜택 꼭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링크랑 쿠폰 링크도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들 꼭 코드 검색하셔서 가성비 쇼핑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엄청 거대한 비닐봉지 같은 거에 한꺼번에 배송이 오더라고요. 제가 비닐을 조금 정리하느라고 몇 개는 이렇게 좀 풀어봤거든요.
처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아니 저는 테무에서 디카도 파는지 몰랐거든요. 아 요새 좀 지났나? 근데 요새도 유행이긴 한데 그런 Y2K 감성이 아직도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디지털 카메라 하나 좀 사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테무에 괜찮은 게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케이스랑 본품, 충전기, 요 설명서 두 개 있고요. 이런 닦을 수 있는 천이랑 요거 뭐죠? 이거 이렇게 손목에다가 이렇게 거는 그건가? 그거 이렇게 연결해서 거는 거랑 SD카드 이렇게 있고요. 제가 물건이나 옷을 핑크색을 절대 안 사거든요. 제가 입는 옷들은 다 약간 아예 검정색이거나 아예 흰색이거나 무채색이거나 대부분이래요. 그러니까 좀 튀는 색을 좀 안 사는 편인데.
제가 이번만큼은 약간 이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베이비 핑크색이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배터리는 미리 넣어놨고요. SD카드를 넣어줍니다. 네. 거꾸로 나왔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웰컴. 오? 나다. 잘 보이세요, 여러분? 셀카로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볼까요? 생각보다 사진이 잘 나와요. 이게 제가 띄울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띄워놓을게요. 여기 보시면 비디오가 찍혀지고 있습니다. 완전 옛날 감성 느낌으로 진짜 잘 찍히는데요? 기대 안 했는데 화질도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이 화질도 디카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고 소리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이거는 진짜 약간 여행 가실 때 필름 카메라 같은 거 대용으로 가져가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확대, <laughs> 축소, 뭐가 많아. 아, 밝기.
이건 제가 조금 더 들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줌을 조금 해서.
16배까지 줌이 된다고 써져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면 여기 이미지 사이즈, 이거는 상세 페이지에서 보니까 가장 높은 거로 설정해야 고화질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손떨림 방지 뭐 그런 거인 것 같고 이건 모르겠어요. 얼굴 잡아주는 건가? 이렇게 엄청 다양해요. Black and white? 언어도 있네. 생각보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굿바이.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 키링도 한번 사봤는데요. 요거 왜 샀냐면 뒷구를 하기 위해서 요 키링도 한번 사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리본이랑 이 날개 하트 완전 진짜 너무 예뻐. 반짝반짝거리는 게 미쳤어. 지금 불을 꺼두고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진짜 완전 영롱 재질이 이런 거 소품샵에서 사면은 또 5억 정도 하잖아요. 따! 이거지. 제가 원하던 게 이거거든요. 요런 치렁치렁한 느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이 핑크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이 디카를 핑크로 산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미쳐버려. 그다음에 두 번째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입니다. 진짜 그냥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자마자 바로 입어봤는데 체형이 상체에 조금 살이 많은 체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죠? Round neck? Round neck으로 적당히 파짐이 있어서 쇄골이나 목선을 좀 드러내줄 수 있는 옷이라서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이렇게 소매가 약간 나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점점 퍼져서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소매도 적당히 길어서 저는 소매 긴 옷 좋아하거든요. 적당히 길어서 엄청 마음에 들어요. 재질도 약간 살짝 살짝 골지가 있는데 두께도 꽤 두꺼워서 가격 대비 질이 진짜 괜찮은 것 같고, 이게 한국인분들 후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테무에서 옷 고를 때 한국인분들 후기 많은 거를 일부러 찾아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실패 없는 쇼핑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의 핏이거든요. 이게 적당히 여유가 있으면서 너무 딱 붙거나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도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줄무늬 티셔츠가 원래 몸을 더 부해 보이게 하지 않나요? 얘는 되게 재질도 괜찮고 핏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거 데일리로 진짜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후기를 보니까 다들 한 사이즈 크게 사라고 리뷰에 써져 있더라고요. 저도 원래 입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시키니까 적당히 너무 딱 붙지도 않고 또 너무 헐렁하지도 않고 이 정도면 진짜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진짜 활용도가 높은 게 블레이저나 가죽 자켓 같은 거 걸쳐주면 진짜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이런 엄청 귀여운 화이트 후드 집업을 사봤는데요. 이게 재질이 엄청 후들후들하고 시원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약간 골지긴 한데 되게 더운 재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 근데 요새 조금 추워져서 요새 날씨에는 이너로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단품으로 딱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모자도 이렇게 나름 있고 이렇게 지퍼도 달려있고 되게 마감이 잘 돼 있는 옷이고 제가 좋아하는 소매 기장감도 괜찮고 이것도 사이즈는 한 사이즈인가 두 사이즈 크게 주문을 했는데 아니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진짜 날씬해 보이는 핏이라니까? 여기가 이렇게 허리선이 들어가 있고 기장감이 너무 짧나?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적당히 짧은 느낌이라서 이 줄이 조금 거슬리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묶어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소매 기장감도 진짜 괜찮고요. 이거는 다른 색으로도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하얀색이라서 조금 비칠 수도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진짜 테무 옷 너무 잘하지 않아요? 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완전 내 스타일. 이것도 한국인 후기가 많았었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약간 인터넷 쇼핑몰에서 25,000원에 팔 그럴 재질이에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번엔 이런 체크 남방을 사봤는데요. 그 여름에도 저는 얇은 긴팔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 살 타는 거 싫어해서. 약간 두께가 조금 있어요. 여름에 입기엔 조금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에어컨 바람에 입으면 적당할 것 같고 사이즈를 엄청 크게 사야 그 원하는 루즈 핏으로 입을 수 있다 이러는 거예요. 좀 크게 사서 단추가 약간 조금 언밸런스한 것 같긴 한데 이런 패턴들이 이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않아요? 배 주머니도 이렇게 달려있고 이거는 한번 입어볼게요. 나시랑 입어주면 여름에 진짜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소매도 기장이 엄청 낭낭해요. 그냥 이렇게 걷어서 입으려고 합니다. 기장이 딱 이렇게 엉덩이를 덮는 기장이어서 이 나시 가디건을 한번 사봤는데 이게 이렇게 끈이 양쪽에 이렇게 끈이 뒤로 넘겨서 입는 거거든요. 제가 밖에서는 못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짧아서 저는 너무 짧은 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사이즈를 넉넉하게 사라고 해서 넉넉하게 산 건데도 저한테는 너무 딱 맞는 거 보니까 제가 너무 작게 샀거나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죠? 질이 되게 보드랍고 이것도 한국인 리뷰가 진짜 많았거든요. 이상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배꼽이 진짜 까꿍하는 너무 so crop 기장이고 그리고 파임이 조금 있어서 이거는 이제 밖에는 못 입... 근데 옷 재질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바지입니다.
이게 조금 맹스럽긴 한데 이렇게 옆에 라인이 들어간 바지거든요. 이게 청 재질인데 아니 재질이 너무 좋아요. 이거 그냥 지그재그에서 파는 그 재질 잡채인 게 엄청 좋아요. 요 끈이 조금 에러이긴 한데 끈이 특이하게 이렇게 검정이랑 흰색 두 개가 이렇게, 근데 뭐 이거는 없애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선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날씬해 보이고 주머니도 있고요. 이게 후드로드라고 더운 재질이 아니에요. 엄청 시원한 재질이에요. 기장감도 좀 저한테는 길긴 한데 좀 밑에만 자르던지 아니면은 좀 높은 신발 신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포켓도 있어서 귀여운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원래 입던 것보다 크게 시키라고 해서 크게 시켰는데 주먹이 하나가 다 들어갈 정도로 크거든요. 여러분들은 정 사이즈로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고양이들? 고양이 5마리 젓가락 받침대인데요. 이렇게 5개에 한 세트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이 고양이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 얘네들 다 이렇게 다른 색깔 고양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검정 고양이. 집들이 할 때 이렇게 하나 올려주면은 완전 귀염귀염 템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젓가락 밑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테무에는 이런 귀여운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런 거 우리 소품샵 같은 데서 사려면 진짜 기본 8,000원 이상인 거 아시죠?
제가 얼마 전에 소품샵 구경 갔거든요. 근데 요 정도의 퀄리티도 아니었고 진짜 그냥 엄청 얇은 고양이였는데 거의 8,000원, 10,000원 하더라고요, 하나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저렴한 가격에 5개의 귀여운 고양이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얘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다음에 스툴을 하나 사봤습니다. 이게 엄청 가벼워요. 제가 그냥 두 손으로 들 수 있을 정도로. 이 다리 3개가 분리된 상태로거든요. 여기에 끼워서 돌리기만 하면은 조립 끝입니다. 완전 간단하죠. 근데 약간 이 다리에 있는 나무 무늬랑 여기에 있는 나무 무늬가 안 맞아요. 조금 거슬리긴 한데 스툴 대용으로 쓰려고 산 거라서 뭐 책 같은 거나 조명 같은 거 딱 여기다 올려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아까 샀던 이 고양이들을 이렇게 <laughs> 올려봤는데요. 침대 맡에다가 조명 놓기 딱 좋고 여기에 뭐 잡다한 것들 올려놓고 쓰면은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아, 약간 크지도 않고 작지 않은 느낌? 약간 느좋템 아닌가요? 가격이 싸면은 내구성이 좀 안 좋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엄청 튼튼하고 마감도 꽤나 괜찮아요.
미니 스팀 다리미입니다. 좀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되게 뭔가 고급스럽게 생기지 않았어요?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런 판도 주고 물을 담을 수 있는 컵 같은 것도 이렇게 주고 여기 이걸 누르면 스팀이 나오고 물 넣는 보이시나요? 여기다가 물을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어머, 이렇게 바로 스팀이 나온다고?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무서운데요? 이렇게 대충 다려봤는데 한쪽 면이랑 안쪽이 그래도 꽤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그 물소리라고 해야 되나? 약간 수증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좀 무섭고 수증기가 나올 때 엄청 뜨거운 느낌이 나서 약간 잘못하면은 좀 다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옷 같은 거 간단하게 빨리 펴야 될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아니 솔직히 처음 받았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약간 얼굴만한 크기인데 전 조금 되게 조그만한 오브제일 줄 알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물건 같은 거 담아놓는 이게 약간 유리 재질이어가지고 유리 재질이고 살짝 이렇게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유니크하고요. 테무 가격대에 비하면 조금 있는 편인데 이유를 알 것 같은 게 엄청 마감이 잘 돼 있어요. 까끌거리거나 그런 게 없이 엄청 부드럽고 미끄럼 방지 테이프 같은 건가? 이런 것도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퉁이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고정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책상 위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놓고 이 리모컨 같은 거, 립 같은 거, 굴러다니는 이런 알약 같은 거 이런 것들 책상에 돌아다니는 것보다 정리하면 더 깔끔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 제품은 속눈썹입니다. 제가 속눈썹 붙이면서 화장하는 거에 맞들려가지고 저번 영상에서도 속눈썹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것도 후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한번 따라 사봤는데 제가 이게 지금 몇 개 없잖아요. 지금 붙였어요. 이거 찍는다고 바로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약간 조명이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삼지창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삼지창 모양의 속눈썹은 처음 붙여보는데 저는 제가 쓰고 있는 글루 발라가지고 붙였는데 딱 이 그냥 종이에 그냥 이렇게 붙여있거든요. 진짜 자연스럽고 너무 예뻐. 저는 몇 개 더 쟁여둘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화려한 속눈썹은 싫다. 근데 속눈썹 붙인 티는 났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 있죠. 무조건 이겁니다. 11mm에서 13mm 섞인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목걸이입니다. 이게 이렇게 바지걸이가 4개가 연결되어 있는 저같이 자취하는데 옷장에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런 바지걸이 하나만 있어도 옷장 공간 확보가 완전 잘 되잖아요. 이렇게 따로 걸게 되면은 이 부피들이 너무 많고 옷장을 차지하는 게 진짜 크거든요. 이렇게 조절도 돼요. 바지걸이에다가 제가 한번 옮겨볼게요. 대박. 다 걸었어.
아, 이거 더 살 걸 그랬어요. 이거 대박인데? 옆에서는 부피도 되게 차지 안 하고 옆에서 봤을 때도 너무 깔끔하고 좋지 않아요?
완전 마음에 들어.
요 파우치인데요. 지금 약간 조명이 세서 색감이 잘 안 보이는데 약간 실버 느낌이 나는 베이비 핑크의 파우치예요. 만졌을 때 약간 이런 쿠션 느낌? 쿠션 재질의 파우치인데
파우치가 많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짓골이 되어 있는 상태의 파우치를 계속 쓰고 있었어요. 이제는 좀 보내줘야 되지 않나 <laughs> 싶어가지고 요거를 구매해봤습니다.
색상도 이거 말고 블랙이랑 실버 있었던 것 같고 한 번도 안 써본 이런 베이비 핑크색을 한번 사봤어요. 꽤나 수납이 엄청 많이 되는
손톱 이거 깎기? 지금은 이렇게 젤네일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한때 셀프 젤네일도 하고 매니큐어도 많이 바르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지금 쓰지 않는 매니큐어들 네일 두고 아직 공간이 한참 남았고 아세톤도 들어갑니다.
아세톤도 두 통이나 들어갈 정도로 수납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근데 이 썩은 파우치는 버리고 새로운 파우치에 담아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파우치 추가. 제가 이렇게 립만 넣어 다니는 메쉬 주머니? 립 주머니가 있긴 한데 사은품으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약간 많이 때도 타고 더러워져서 이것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이게 메쉬로 되어 있는 파우치가 좋은 게
이런 립 제품들 이렇게 넣었을 때 어디에 있는지 바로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베이스 립이랑 포인트 립이랑 글로스, 그 다음에 가끔 이렇게 인공 눈물이랑 비상약 같은 거 챙겨 다니거든요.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크긴 한데 그래도 가방에 넣고 다니면 딱 좋을 도트 느낌인데 하트가 그려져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여러분, 제가 지금은 혼자 자취하고 있는데 본가에서 고양이를 키우거든요. 사랑스러운 양이를 한 마리 키우는데 우리 양이 이름이 코코예요. 우리 코코를 위해서 장난감을 한번 두 개 사봤습니다. 이거는 장난감은 아니고 정확한 명칭이 그루밍 브러쉬래요. 고양이들이 이렇게 식탁이나 이제 의자 같은데 이렇게 몸 비비면서 지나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렇게 모서리에다가 조그만한 못도 있고 무슨 스티커 같은 게 같이 오거든요.
이거 이렇게 까면은 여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이걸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무슨 어떻게 쓰는 거지? 틱틱이 같은 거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껴놓고 고양이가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죠?
사용하는 모습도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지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거! 그리고 우리 코코가 이런 끈을 되게 좋아해요. 끈을 되게 좋아해서 여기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거고 전원 버튼 누르면 얘가 이렇게 빛이 나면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어머 어머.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해바라기 뜨개 인형 같은 건데 뜨개 화분이에요. 이렇게 얘를 꽂아서 이거는 그냥 집에다가 장식용으로 두려고 샀고요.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약간 철사 안에 철사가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고 진짜 손으로 짠 것처럼 엄청 정교해요. 협탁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테무에서 제가 구매한 것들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진짜 이번 쇼핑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이 쿠폰 코드 꼭 검색하셔가지고 13만원 쿠폰팩도 받아가지고 최대 90% 할인 혜택까지 받아가셔서 테무 쇼핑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링크랑 제가 다 남겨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